지금 저희가 열심히 cooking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잠깐 쉬는 중이고요. 너무 열심히 했어요. <laughs> 보이시면 다낭 패밀리 쿠킹.
네가 모닝콜은 네가 해.
What? I don't understand. 지금 이제 cooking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너무 열심히 만들었고 데코도 이제 저는 했다라고 이건 말하지 않고요. 어쨌든 선생님이 이렇게 데코도 열심히 해주셨습니다. 그 누나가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. 네. 지금 주방을 이렇게 총 지휘하는 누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새우도 넣어줍니다. 여기가 그 다낭 패밀리 쿠킹 클래스라고 그 KK데이라는 그 어플에서 할 수 있습니다.
커피는 어디서 해?
커피는 아까 거기.
아까 거기? 같이 저기 하는 건가?
그렇죠. 근데 이제 그것만 틀린 거죠.
아.
We 3 o'clock coffee classing go. Coffee class.
Coffee lesson.
네. Today 3 o'clock coffee class go.
Or coffee. Coffee class. Oh.
아무튼 이제 맛있게 먹는 타임이 오겠죠. 누구보다 맛있게 먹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So what kind of